지난달 30일 가장 무거운 메달을 들고 오겠다며 인천공항을 나선 우상혁은 대한민국 육상 역사의 길이 남을 기록을 세우며 21일 인천국제공항으로 입국하였습니다. 미국 오리건주 유진 헤이워드 필드에서 열린 2022 세계육상선수권대회 남자 높이뛰기 결선에서 2m 35를 넘어 최종 2위에 올라 은메달을 획득하였습니다. 현재 우상혁 선수는 국군체육부대 소속 병장인데요. 과거 교통사고로 인해 오른발 크기가 15mm 정도 더 커서 병역 판정검사에서 4급을 받아 사회복무요원 등으로 대체 복무가 가능하였는데 대체 복무를 하지 않고 국군체육부대에 자원하여 입대하였습니다. 이번 우상혁의 은메달 획득 기록은 2011년 대구대회 남자 20km 경보에서 동메달을 획득한 김현섭 선수 이후 대한민국 육상이 세계선수권대회에서 올린 가장 높은 성적이며 2020 도쿄올림픽 결선에서 2m 35를 넘어 4위에 오른 우상혁의 자신의 기록을 넘어서는 기록이며 대한민국 육상 트랙필드 사상 최고, 최초의 기록입니다. 지난 16일 예선을 공동 1위로 통과한 스마일점퍼 우상혁은 강력한 우승 후보인 카타르의 바심 선수와 한 차례 실패도 없이 2m 27을 넘기며 치열한 접전을 펼쳤습니다. 이후 2m 33에 도전한 우상혁은 1차, 2차 시기에 모두 실패하며 탈락위기에 몰렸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기회인 3차 시기에 2m 33을 뛰어넘으며 다음 단계로 올라섰으나 자신감을 얻은 우상혁은 2m 35에 도전하며 2차 시기에 성공하였습니다. 카타르의 바심도 1차 시기에 2m 35를 넘어서면 우상혁과 단둘만의 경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우상혁과 바심 둘만의 대결에서 우상혁은 아직 한 번도 넘지 않은 2m 37에 도전하였지만 1차 시기에 실패하였습니다. 반면에 바심은 세계 최고의 선수답게 1차 시기에 넘어서며 먼저 우승의 고지에 올랐습니다. 그러자 우상혁은 2m 37을 넘어도 금메달은 어렵다고 판단하여 2m 39에 도전하였습니다만 아쉽게 실패하여 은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대한민국 육상은 남자 마라톤에서 황영조 선수가 1992년 바르셀로나 올림픽 금메달과 이봉주 선수가 1996년 아틀랜타 올림픽에서 은메달의 쾌거를 이뤘습니다만 트랙필드 종목에서는 결선 진출하는 것조차 매우 어려운 과제였습니다. 그러나 높이뛰기에서 우상혁 선수가 등장하면 리우 올림픽과 도쿄 올림픽에서 가능성을 보여주었고 이번 세계육상경기선수권대회에서 대한민국 육상 최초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에 윤 대통령의 축전도 있었는데요. 윤 대통령은 한국 육상 역사상 처음으로 실외 세계선수권대회 은메달의 쾌거를 달성했다며 한국 육상의 새 역사를 써나가고 있는 우상혁 선수가 자랑스럽다고 축하하였습니다. 이어서 특히 이번 은메달 획득은 기초 종목에서 거둔 성과이기에 그 의미가 더욱 크다고 하면서 지금도 열심히 땀 흘리고 노력하고 있는 많은 선수들이 큰 용기와 자신감을 얻었을 것이라고 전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윤 대통령의 축전에는 지난 2020 도쿄올림픽에서 우상혁 선수가 관중의 박수를 유도하며 경기 자체를 즐기던 모습이 여전히 생생하다며 할 수 있다라는 스포츠 정신과 실패해도 괜찮다라는 긍정의 힘을 전 세계에 전한 감동적이고 도전적인 장면이라며 끊임없는 노력으로 연이어 값진 성과를 이룬 우상혁 선수에게 다시 한번 축하를 전한다며 마무리하였습니다. 우상혁 선수는 현재 대한민국 국방부 국군체육부대 소속 병장인데요. 그렇기에 국방부 장관도 우상혁 병장에게 대한민국의 자랑이며 불굴의 군인정신과 긍정적 마인드로 국민들에게 감동을 주었다며 축전을 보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은메달을 획득하며 우상혁 병장은 이 상금인 35,000달러 우리 돈으로 약 4,600만원과 대한육상연맹 경기력 향상금 5천만원을 받아 현재 월급의 약 12년치 월급을 한번에 획득하였습니다. 지난해 열린 도쿄올림픽에서 4위에 오른 우상혁은 대한육상연맹으로부터 대한민국 신기록 포상금 2천만원을 포함해 총 1억 원의 특별 포상금을 받았습니다. 올해도 연이은 기록 행진을 세우며 달리고 있는 우상혁 선수는 많은 상금과 포상금을 받았는데요. 세계 실내 육상 선수권 우승 이후 5천만원을 받았고 5월에 열린 다이아몬드리그 개막전에서 우승 상금 1만 달러를 받았으며 기업과 여러 스폰서를 통해서 받은 금액을 합치면 3억에서 4억 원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우상혁의 향후 일정은 8월 27일 스위스 로잔에서 열리는 다이아몬드리그와 9월 8일에서 9일 스위스 취리히에서 열리는 다이아몬드리그 최종전에 출전하며 만약 이 두 대회에서 모두 우승하면 최대 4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5,200만 원의 상금을 추가 획득할 수 있습니다. 우상혁 병장은 9월 1일 전역 예정이며 전역 후에는 엄청난 몸값으로 뛰어오를 전망입니다. 세계 유명 스포츠 용품업체와 글로벌 후원 계약 체결이 매우 유력한 상황이며 군인의 신분을 벗어나면 다양한 상업 활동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름 있는 유명 스포츠 에이전시들과 기업에서 우상혁 선수의 향후 거취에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상혁 선수는 188cm의 키에 몸무게 65에서 66kg의 최적의 몸 상태를 유지하며 경기에 임하였고 멀리서 응원해주신 많은 국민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올렸으며 향후 목표는 내년 3월 난징 세계 실내 육상 선수권, 8월 부다페스트 세계선수권에 출전해 올해 놓친 실내 7회 세계선수권 우승에 도전하고 2024년 파리올림픽에서도 당연히 금메달을 목표로 뛸 것이라고 당당히 포부를 밝혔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전소였습니다.